가장 관심 가졌던 사건 중에 하나인데요. 지금 국민의힘이 아까 우리 타카 아저씨 말씀하셨던 오월 십일 그 정당 쿠데타가 있었던 그 사건과 관련해서 지금 권영세, 권성동 그 쌍권이 입건이 됐다는 소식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네. 네네. 제, 제 얘기는 뭐냐 하면은 오월 삼일 날 김문수 후보가 어, 국민의힘 대선 후보로 선출이 되었습니다.
네. 네.
근데 그날 저녁 세 시간도 되지 않아서 대합빌딩 육 층에 권영세, 권성동 후보가 찾아옵니다. 어, 여기에서 김문수 후보가 권영세, 권성동, 어, 원내대표에게 장동혁 의원을 사무총장으로 임명을 해달라고 요청을 했습니다.
네, 네.
그랬는데, 어, 권영세하고 권성동 원내대표가 <clears throat> 장동혁 의원에게 다음 공천을 받을 수 없, 없다. 사무총장을 맡게 되면은 불이익을 주겠다.
음.
이렇게 협박을 했답니다.
음.
그 내용을 가지고 그 진격의 변호사 중에 한 명인 이하상 변호사가, 어, 경찰청 국가수사본부에 고발한 사건입니다.
음.
그게 지금, 어, 배당이 영등포 경찰서로 배당이 되어서 수사에 착수한 걸로 지금 나왔습니다.
음. 네. 그러니까 이게 지금 고발장의 내용이 딱 써있대요. 김문수 후보가 당 사무총장으로 내정된 장동혁 의원에게 공천의 불이익을 주겠다는 취지로 압박을 해서 직책을 고사하게 했다.
네. 네. 네네.
그리고 이 과정에서 김 후보의, 그러니까 김문수 후보의 당무 우선권 행사가 방해됐다.
그러게요.
네.
예, 그래서 지금 이 입건에 대한 내용은 강요 미수, 업무 방해 요거 두 가지로 지금, 예, 지금 입건이 됐다라고 하는데, 요게 실제로 이제 조사까지 이어지고 또 어떠한 뭐 현직 의원들이잖아요.
네. 네.
이게
네네.
네네.
어떠한 뭐 선거법이라던가 뭐 그러한 네, 페널티를 좀 받을 수 있는 일까지도 지나, 이렇게 이어질 수 있을까에 대해서는 많은 분들이 좀 고민, 궁금해하시는 것 같아요.
네. 근데 현재까지 영등포 경찰서에서는 뭐 대선 전에 뭐 소환하겠다 이런 그 계획은 아직 없는 걸로 보고요.
네.
근데 저게 선거가 끝나고 나면 상당한 어떠한 문제가 되지 않겠느냐.
음.
근데 여기서 이제 한 가지 또 눈여겨봐야 될 게 이하상 변호사인데요.
네.
이분이 누구냐 하면요. 우리 저 국방부 장관 김용현 국방부 장관 변호인이고, 어, 그리고 서부지법에 우리 난, 아, 난입했던 그 사람들에 대한 변호인을 맡고 있는 분이에요.
음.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어, 친윤, 친윤이라고 볼 수 있는 변호사인데 그 친윤을 고발했다.
어? 어? 결이 같잖아요. 그러니까.
그래서 이, 이게 뭔가가 있지 않느냐 또 이렇게 바라보는 시각이 있습니다.
야.
네.
자, 그걸 제가 조금 제 뇌피셜로 해석을
그렇구나.
네.
하면 이겁니다.
좋습니다. 네.
어, 지난번 그 윤석열 전 대통령을 지지하고 응원하는 기독교계의 시위가 두 갈래로 나뉘었어요.
네.
네.
하나가 광화문이고 하나가
네네.
네, 네.
이제 뭐 국회 앞입니다.
여의도.
전한길 등은 국회 앞에서
네, 네.
네네.
하고요. 그게 Save the Korea고,
네네.
네.
어, 하나는 이제 그
네. 전광훈. 네,
전광훈.
전광훈의.
네.
예, 근데 당시에 세이브 더 코리아가 빠져나가서 따로 이렇게 그 부산에서부터 쭉 물결을 일으키니까 전광훈과 신혜식이 광화문에서 정말 쌍욕을 합니다.
네,
거의
맞아요.
네, 네.
대놓고 그냥 뭐, 어, 말도 안, 뭐 그런 욕을 하는데,
네,
음.
그 욕을 한다는 건 어쨌든 적대시하는 거고, 적대시한다는 건 두 그룹이 지금 다른 결로, 어, 방향을 가고 있다. 하나의 방향은 윤석열을 방향을 보고 있지만 그러나 서로 결이 다르니까 어떤 결이 다른지 사실 아직 확실하게 어떤 뭐 저기 뭐 드러난 건 없지만 이 대목에서 약간 드러난다는 거예요.
네, 네,
무슨, 무슨 얘기냐?
음, 네,
전광훈과 김문수는 사실 같은 계열입니다.
음.
음, 그렇죠.
김문수는 저쪽은 아니에요. 전한길 등등.
네, 네,
그쪽이 사실 보수 기독교계의 원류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영남교회라든지 혹은 순복음이라든지 이런 쪽이 세이브 코리아를 뒷받침하고 있다면 전광훈의 사랑제일교회가 사실은 김문수 쪽에 가까운 그런
네, 네, 음,
음.
음.
그렇죠.
흐름이고요. 옛날부터 뭐 어쨌든 전광훈과 가까웠으니까.
네, 네,
그런데 김용현의 변호사들은 완전히 전광훈 쪽이에요.
음,
그러니까 김용현이 어, 편지에서 제일 먼저 쓴 말이 윤, 어게인 윤이에요.
음,
음, 음.
그때 나왔을 때, 그
네,
그렇네요.
네네네.
선고가
예, 예.
네,
네.
나왔을 때, 선고 나오자마자 어게인 윤이라는 말을 제일 먼저 쓴 게 변호사, 누구?
네, 네,
그러니까 김용현의 변호사들이, 아, 김용현 장관이 이 말을 했다라고 딱 그 쓰거든요.
네,
저는 이게 다 흐름이다. 김용현이라는 사람은 제가 잘 알지만 그 사람이 무슨 정치적인 저 뭐야 그 이 저 정무적 감각이 있어서 어게인 윤을 만들어내고 이런 사람 절대 아니거든요.
맞습니다. 네, 네,
어.
그러면 준비해 있었다는 거예요. 그 저 대통령 선거 나오자마자 바로 어게인 윤이라는 말을 쓰게 하고 그거를 계속 회자하고 하는 게 어느 쪽?
음, 네, 네, 네,
전광훈 쪽이에요.
음.
음,
그 김용현 그 변호사들이 거의 전광훈 쪽이라고 저는 이- 들었거든요.
어.
처음부터.
네, 네, 네,
그러니까 전광훈 쪽이 지금 뭐야?
친윤 쪽을.
김문수를 밀고 밀면서 친윤, 친윤이 다 친윤이 아니거든요.
네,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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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네,
저쪽 쌍권이 너네 어, 지금 김문수 제대로 못, 저 김문수를 이렇게 대해?
음.
라면서 지금 김문수의 어떤 책임론을 저, 좀 희석시키고 하는 방향.
음, 네,
또 그것까지 이것도 사실 김문수가 나중에 당권
네.
음,
도전할 수도 있잖아요.
네네.
네, 네,
그러니까 전광훈 쪽이 그걸 힘을 뒤 기반으로 해서 김문수를 밀겠다라는 어, 제 뇌피셜입니다.
음,
어쨌든 그렇게 되는 게 아니냐는 겁니다.
아, 요거 근데 이해되네요.
네, 되죠.
네. 이해가
예, 예, 예. 아,
네,
돼요.
그러니까.
이 사건은 엄청난 사건입니다.
그러니까. 네.
네, 네, 맞습니다.
여러분, 저 굉장히 이건 고민해야 될 거고, 우리 대한민국 특히 우리 국힘, 이건 공천권 가지고 뭘 하는 거죠?
네, 맞, 맞습니다.
협박했죠.
어떻게
예.
네,
협박을 할 수가 있지?
그러니까.
공당이 진짜 있을 수 없는 겁니다.
네,
그러니까 우리 자민련, 영남 자민련, 그러니까 저 공천의 맥마의 능력이 아니라 누구의 줄을 타느냐에 따라 공천이 되느냐 안 되느냐 하는
그러니까.
맞습니다.
이런 형태.
맞습니다.
이거는 당의 국민이 주인이 아니라 누가 주인이죠? 저거 지시하는 사람이 주인이잖아.
그러니까. 예예.
어? 그러니까 당이 저 모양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맞습니다.
진짜 구린내 나고 썩은 냄새가 너무나 나는 일입니다. 이거는 철저하게 밝혀야 되고 저, 저런 문제가 밝혀지지 않고는 국힘이 보수가 새롭게 재건할 수가 없는 겁니다.
맞아요.
네,
어?
예예.
맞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장동혁이가 꼬리 딱 내리잖아요.
네,
그러니까 당내 쿠데타를 벌인 것도 문제고 사실
응?
네.
네,
그거에 대해서 이제 명백히 밝혀져서 여기에 대해서는 뭐 어 '잘못한 사람들이 나오겠구나.' 했는데 그게 다가 아닌 거예요.
네,
자, 여기에 숨어있는 오, 숨어있는 오십사 명이
그죠? 그게 다가 아닌 거예요. 네.
네,
우리가 박수영이가 얘기했는 오십사 명이 이런 협방을 안 받았다는 것을 상상할 수 있겠어요?
명단. 그러니까. 그게 포인트지.
그러니까 때로 몰려가지고 한동훈 후보를 공격하는 거예요.
예.
네,
음 음 음.
그죠? 아, 저쪽 라인에 안 쓰면 내가 공천에 대해 가지고 불리하게 작동하겠구나.
음 '내 배지 날아가는구나.'
그렇죠.
그러니까 어, 내 배지 날아가는구나.
네.
내 기, 기득권과 그걸 지켜야 되는데 어, 대통령은 안 되더라도 내 국회의원은 돼야 되는데, 근데 그 국회의원을 지키기 위해서 한동훈 후보에 대해 가지고 올바른 생각을 하는 것이 아니라 저 사람이 공천권에 영향이 더 있으니까 결국 뭐죠?
그러니까. 예. 음.
우리 장동혁 씨가 내려놓는 것처럼 내가 올바른 얘기를 못하게 되는 거예요.
맞습니다.
음 음.
맞습니다.
그래서 이 사건은 굉장히 우리가 깊이 들여다봐야 되는 거고, 이런 것을 반드시 해결할 수 있는 사람 누가 해결하죠? 우리 당원만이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맞아요. 예.
당원만이.
네.
예, 당원만이 해결할 수 있고, 항상 가장 깨끗한 정치에 가장 물이 적게 들은 우리 한동훈 전 대표만이
네,
음.
혁명을 통해서, 당의 혁명을 통해서 한번 새로운 보수를 재건할 수 있는 길을 우리 다람쥐 여러분들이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 어떻게 공당에서 이런 일이 있을 수가 있겠어요?
맞습니다.
그러니까 저거는
맞습니다.
어?
맞습니다.
다음에 당대표 하는 사람이 무조건 저거 철저하게 수사해 가지고 예
맞습니다.
그러니까 한동훈 전 대표한테 물병을 던지고 난리 피우고 하는 것도 그 공천권의 영향력이 있는 사람들한테 잘 보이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내부적으로 체크해야 돼요. 예. 그러니깐요. 예.
맞습니다.
그때 이철규 씨가 일어나서 얘기하고 난 다음에 그게 더 폭발됐잖아.
저
맞아요. 예.
예, 충성 경쟁한다고.
맞아요.
네.
맞아요.
예, 공천에 대한 충성 경쟁한다고.
그냥 그것만 봐도 딱 나오죠.
근데 이번에 저 사건을 계기로 연판장을 진짜 돌렸는지 그리고 그때 그 명단이 공개가 될지도 좀 궁금해요.
네. 음.
저 저걸 발 그 시작으로 해서 진짜 박수영 의원이 갖고 있다는 그 명단이 공개가 될 수 있는가.
그러게요.
거기까지 좀 이어졌으면 좋겠다라는 생각도 들어요.
음, 선거가 치러지고 대선이든 총선이든 그 선거를 패배한 정당은 주류가 압박을 받습니다. 왜냐하면 주류가 책임을 져야 되니까.
맞습니다. 네, 네.
그래야죠.
대개의 정치 역사는 그러면서 정당이 점점 진화하고 발전하고 개혁되고 혁신되는 거거든요.
음. 네, 네.
그게 자연스러운 건데 이것이 인위적으로 주류가 아, 우리는 책임 없어 하고 비주류 쪽에 도리어 책임을 돌리면서 자신들의 권력을 계속 유지하려고 하면 어떻게 되냐면 그 정당은 계속 소수 정당으로
음. 네.
맞습니다.
전락하게 되는 거거든요.
네, 네.
맞습니다. 예.
맞아요.
그걸 지적한 게 이제 샤츠 슈나이더라는 정치 철학자가 아, 바로 그 점을 지적을 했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비주류가 사실은 당권을 잡고 개혁을 하게 해야 되는데
음.
네.
그렇죠.
끝까지 끝까지 자신들은 옳았다. 어떤 자신들이 주, 그, 이, 살아남으려고 했던 어떤 행동들.
맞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그게 더 빨라졌다는 거예요.
네.
아니, 지방선거가 일 년 몇 개월이 남았는데 대선을 치르고 있는데 지방선거 공천권 얘기를 해. 이게 얼마나 말이 안 됩니까?
그러니까. 얼마나 미친
그렇죠.
그러니까 얼마나 이 기득권을 지금 지키려고 이자들은 대선 생각 안 하는 거예요.
거예요, 진짜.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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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선 필요 아니 뭐 지든 말든 뭐 무슨 상관이야
I don't care. 네,
어.
이거거든요.
네.
이렇게 그거 하지 않고 내가 기득권을 유지만 한다면 더군다나 점점 쪼그라듭니다. 영남 자민으로 쪼그라들어서 어 제가 이제 그 박근혜 대통령 때 이런 얘기를 들었어요. 팔 년 전인데 그때 박근혜 대통령이 사실은 그 저 탄핵에 된 시초가 저기거든요.
네. 음.
옥새 들고 나르샤 때거든요.
아,
네, 네.
옥새
맞습니다.
옥새 들고 나르샤.
들고 나르샤가 왜 시작됐냐면 당시에 진짜 똑같은 일이 벌어진 거예요.
네. 음.
지금이랑 똑같은 일이.
네.
영남 자민련. 그러니까 영남권만 우리가 되면 된다.
네.
거의 수도권 민심 전혀 생각 안 하고 어, 공천을 그냥 말도 안 되는 공천을 하고 있어서 그때 당시에 저도 이제 그 박근혜 측근, 최측근하고 어, 이야기를 하면서 이렇게 물어봤어요.
네.
네.
아니, 그러, 그, 이렇게 되면 당신들 한 팔십 석도 못 얻어. 어떻게 이리, 이렇게 쪼그라들려고 그러니?
음.
그랬더니 그 사람이 나한테 하는 말이, 아유, 한 삼십 명 있어도 괜찮아.
네.
삼십 명만 똘똘 뭉쳐서 박근혜 대통령, 대통령 된 다, 나온 다음에, 퇴임한 다음에 지켜주면 되거든.
야, 지금은 똑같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근데 똑같은 걸 되풀이하는 거예요.
똑같네.
그들은 박근혜 대통령을 지킨다 안 지킨다는 명목으로 자기들만 기득권을 영원히 가져가면 된다.
이야.
영생을 하면 된다. 이런 논리였거든요.
똑같네.
근데 지금도 똑같이 기득권을 지키려고 저렇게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네요. 음. 답답하다, 답답해.
당이 썩을 대로 썩었습니다. 진짜 썩을 대로 썩었습니다.
썩을 때 썩은 게 맞네요. 예, 예, 예. 썩은.
어떻게 저런 일이, 예, <laughs> 어떻게 공당에서 저런 일이 있을 수 있어요?
썩은 거 아니고 썩은 거 맞죠? 예, 예.
아.
새벽 세 시에 사기 경선이 안 일어나나?
맞아요.
어?
새벽 세 시에 진짜.
아니, 당에 누가 공천권을 마음대로 저렇게 공천권을 가지고 협박을 하고, 어?
음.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그 협박을 당했겠습니까?
맞습니다.
단일화에 대한 협박을 얼마나 많이 당했겠어요?
그러니까요. 예.
어, 너 단일 안 해? 너 아까 국힘을 위해서 하는데 너 그래?
아이고 참.
그럼 너 내 공천 보장 못해.
네.
그리고 또, 음.
그러니까 올바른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올바르게 행동을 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 맞아요.
어.
또 한 가지 드는 생각은 대표님 생각에, 앵커님 생각에 약간 제가 조금 어긋장을 하면 사실 오십사 명 중에 몇 명이나 협박으로 바꿨을까?
네.
나는 오십사 명 중에 상당수가 만세! 만세! 하고 연판장을 돌렸을 사람이다 라고
음.
아,
생각을
맞아요.
요것도
해요.
협박이
포인트다.
그리고 장동혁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니라. 예.
저는 이걸 보면서 이 고발장 내용에 사실 장동혁이 증언을 하지 아니하면 성립되지 아니한
그러네.
맞, 맞습니다.
고발장이에요.
아, 포인트다.
이거 누가 합니까?
그렇죠.
몰라요.
포인트다. 요거 포인트네요.
네, 네,
제삼자 몰라요. 그건 장동혁이 어느 정도 누구한테, 아, 이 장동혁이 아마 그때 욕을 뒤, 아, 뒤지게 말고 욕을 엄청 먹었을 <laughs> 상황이거든요.
네,
그러네.
아니, 네가 좀 버텨야지. 사무총장으로 임명해줬으면 네가, 어, 당무우선권을 그 저 김문수 후보가 갖고 있으니까, 아, 난 사무총장입니다. 네, 다 저기 고관여세 주세요 하고 대차게 나가야지 했더니 장동혁, 아니야, 나 협박받았어.
음.
어쩔 수 없었어.
어.
라는 얘기가 단초가 돼서 된 것 같거든요.
그러네.
근데 제가 보기에 장동혁도 이 말 바꿀 사람이에요.
맞아요. 예.
맞아요.
상황 따라서 어,
아유
맞아요.
어, 어, 어떻게 바뀔 상황인지
많이 봤잖아요. 예.
예.
몰라요.
네,
예.
그러니까 물론 앵커님 말씀처럼 엄청난 진짜 공작과 회유와 압박과 이런 것들이 다 있겠죠. 채찍과 당근 다 있을 겁니다. 다 밝혀져야 되는데,
음,
네.
그러나 이 당이 썩을 대로 썩, 썩을 대로 썩어서 <laughs> 엄청나게 많은 정말 그 이, 이 스스로 만세를 부르면서 진짜 나섰던 홍위병들도 있다는 겁니다.
음, 음. 있다. 예.
네.
그것도 완전 공감합니다.
엄청나게 많이.
맞아요. 예.
진짜 우리 장동혁, 권영세, 권성동, 박수영, 성일종, 김미애, 신동욱, 이철규, 임이자, 전민전 이런 사람들은 이제는 다음에서 우리 국민이
아.
그러니까요.
심판을 해야죠.
예. 이제 보고 싶지 않아요.
음, 국민이 심판을 해야 됩니다.
더 이상 보고 싶지도 않아요.
그럼, 음,
네.
점점 이들이 점점 똘똘 뭉쳐 있어요 현재. 현재 뭉쳐 있고 점점 단단해지고 점점 끈적끈적하게 많이 붙어 있거든요.
그럼,
근데 이게 뭐 뭐가 문제면 뭐가 문제냐면요. 물에 빠질 때도 같이 빠집니다.
음.
음.
예? 같이 떨어져요. 떨어질 때도 같이 떨어지고 계속 그렇게 뭉치세요 견고하게.
그러니까. 아, 그리고 요즘에 이제 이렇게 쫙 이렇게 수면 위로 드러나는 것들을 보면서 생각이 드는 게 한동훈 대표가 이제 총선 시작하기 전에 비대위원장 딱 들어왔잖아요.
같이 떨어지게.
네,
그때 진짜 힘들었겠구나.
아 그러니깐요.
음,
그때 그러니까 알, 알긴 알았는데 이 정도였구나. 그게 요즘에 좀 새삼 느껴지는 것 같아요.
그렇죠.
와, 진짜 빡셌구나.
당대표가 카, 의원들 카톡방에도 안 집어넣어줬잖아요.
그러니까.
음,
예, 예, 예.
참 얼마나 외로웠겠어요.
계엄 있을 때도 계속 밖에 있었잖아요.
음? 음, 음.
당대표일 때도. 그러니까 개, 그러니까 비상기, 비상대책위원장일 때도 그렇고 선출된 당대표일 때도 그랬고 진짜 힘들었겠구나.
그러니까 진짜로. 네. 그러니까 사실 그런 거예요. 사실 사람이라서 그런 압박 속에서 견디기가 쉽지가 않잖아요.
그러니까.
그러니깐 정말로 뭐랄까 좀 '보기 드문 사람인 건 맞다.'라는 거를 볼 수 있죠.
감정이 있는데. 그러니까. 예.
예.
윤석열과 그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생각하는, 어, 여거당의 당대표는 영원히 없어야 돼요.
한덕수처럼 여당의 대통령 후보든 당대표든.
<laughs> 아, 여, soulless 해야 되는 거야.
근데 자기가 생각을 갖고 있으면 그 즉시 내려버리는 거야.
아. 아.
아니 이준석 때 뭐, 난 이준석을 싫어하고 이준석의 태도도 정말 정말 비판을 많이 했지만 어쨌든 끌어내리고 아무 생각이 없을 김기현을 올렸잖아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때도 연판장 돌리고 난리를 쳤습니다.
네.
근데 김기현이 뭔가 생각이 있는 것 같아.
맞아요, 맞아요. 음.
야, 너 지금 네가 스스로 그냥 내려와. 공천, 아, 공천 좀 포기해 그랬더니 아니요. 그리고 공천을 또 옥쇄하니까 억지로 또 끌어내리고 이렇게 생각을 이야기하거나 생각을 표시하면 무조건 표적이 돼서 끌어내려졌잖아요.
맞아요.
한동훈 대표 시절을 돌아보면 당대표로 선출되면 주류가 돼야 되잖아요.
그러네요. 음, 음.
그 당연히 주류가 돼서 당을 이끌어야 되는데 선출되자마자 비주류 중에 비주류로 완전히 옥쇄를 시켜버린 거예요.
그렇죠. 음.
그런
철저하게.
그러네요.
그러네, 그러네.
보니까 지금 계속 다 끌어내렸어요. 강제로 강압적으로. 근데 안 끌어내려지니까 계엄 터뜨린 거 아니에요, 진짜로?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
당대표가 지금 영혼이 없어야 된다는 얘기가 진짜 완전 공감이 되네요. 당대표가 아바타입니까?
아,
<laughs>
진짜
진짜 너무 폭력적이에요,
네.
네.
진짜로.
제발 제발 자기의 이익과 공천을 먼저 생각하는 구태 정치꾼이 좀 되지 마시고 나라를 위하고 국민이 먼저라고 생각하는 올바른 정치인이 돼주면 얼마나 고맙겠습니까?
그러니까요. 지금 황,
어, 이 경제도 어렵고 이렇게 힘든 시기에 예.
그러니까요. 지금 황금님께서도 듣고 보니 망하는 당일 수밖에 없네요. 그러니까 지금은 맞는 것 같아요. 지금은, 지금은 썩을 대로 썩고 썩을 대로 썩었어요.
참, 참.
지금. 예, 그건 맞는 것
썩을 대로.
어디 새벽 세 시에 오월 십일 새벽 세 시에 하는 짓거리 한번 보십시오.
같아요.
그게 공당입니까?
그러니까, 예, 예. 그러니까요.
어?
아, 그러니까 새벽 그 세 시에 했던 그 짓의 주인공, 우리가 한 전 총리 얘기도 좀 해야 돼요.
네.
한덕수 전 총리도 지금 그 고발을 당한 걸로 보여져요.
네네.
음.
그게 이제 검사들을 검사하는 사람들이라는 그 변호사들이 있습니다. 그 시민단체가 있는데요.
네네.
거기에서 이제 한덕수 전 권한대행께서 공직에 있으면서 자기들 그 어, 공무원들을 시켜서 어, 선거운동을 했다.
음.
이래서 고발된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공무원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이제 그 선거 중립성의 의무가 있잖아요.
네. 그렇죠. 안 되죠. 네.
근데 이제 이 사람들을 동원해서 자신의 선거운동에 만약에 투입했다라고 한다면 이게 또 공직선거법을 위반하는 거니까.
네. 그렇죠. 네. 아, 그거는 아주 어, 중차대한 범죄가 되죠.
그러니까요.
공무원이 선거에 개입할 수도 없는데 공무원 신분을 유지하면서 선거를 도왔다.
네.
이러면 굉장한 엄청난 범죄 행위로 어, 벌을 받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미 고발을 했고
어, 그러면 안 되죠.
네,
고발한 본인들은 조사를 받고 왔대요.
네네,
그럼 이제 그 다음 수순은 이제 실제로 이 일을 도왔는지를 확인하기 위한 과정을 위해서 그렇죠.
네. 그렇죠. 고발인들이 이제 가서 예, 그, 어, 경찰에 출두를 내서 조사를 받- 받을 겁니다. 아마 어, 그때 당시에 이제 어, 총리실에 있었던 어, 고위 공직자들로 지금 밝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 사람도 이제 줄줄이 가서 조사받을 거고 한덕수 전 총리도 이제 조사를 그럼 가- 받게 되지 않을까요?
네, 네.
어때요? 소환되지 않을까요?
아, 당연히 피고발인이 소환이
네.
그렇죠. 네.
네.
되어야 지금 이게 뭐 혐의가 있다 없다 뭐 이걸 확정되기 전에 어쨌든 입건이 됐으면 이건은 수사를 하겠다는 거고, 수사를 하겠다면 고발인 조사를 했다면 당연히
음.
네.
그 다음 수사는 피고발인 수사를, 어, 그러니까 소환을 할 테니까 한덕수도 역시 소환을 당할 거고요.
네.
어, 상당 부분 한덕수와 관련된 부분들이 이제 나중에 이 선거가 끝난 다음에 쏟아져 나올 겁니다.
음.
그리고
그렇죠.
그러니까.
예.
맞아요.
이해 안 되는 부분이 한두 가지가 아니거든요.
한두 가지가 아니에요.
맞습니다.
네.
예예.
예, 그리고 한덕수가, 어, 당시에 두 사람을 헌법재판관을 임명을 하잖아요.
음.
네.
그런데 그 임명하는 과정도 제가 취재하면, 취재에 의하면 상당히 오래전부터 기획을 했더라고요.
네.
그래서 여성으로
어.
어.
하냐, 뭐 남성으로 하냐부터 시작을 해서 굉장히 오랫동안 한덕수가 아니라
음.
음.
한덕수에게 그것을 요구한 측에서 상당히 기획을 해서, 그러면 두 가지 네가 그렇게 함으로써 나중에 헌법재판관이 윤석열에게 가장 가까운 사람으로 해야만 윤석열이 저 나중에 도움을 받는다.
음. 음.
헌-, 헌재로 또다시 갔을 때 다른 어떤 문제들 뭐 이런 것부터 출발해갖고 엄청나게 많은 그런 기획이 있었다고
오.
네.
들었거든요. 뭐 그런 부분도 역시, 어, 아까 진짜 정확하게, 어, 오늘
오.
네.
진짜, 어, 잘 규정을 하셨어요. 쌍권의 당권팔이 보이스피싱.
보이스피싱.
네.
그 사건부터 시작을 해서 한덕수도 역시 거기에
<laughs> 그러니까.
네.
아마 동참을 했을 겁니다.
음, 동참을 하고 있다.
맞습니다. 이건 뭐 예.
그러니까 여러 가지 어떤 그 상황을 보이스피싱 수사를 해야 된다고 봅니다.
음.
진짜로.
그러니까요. 근데 하여튼 이분은 지금 김문수 후보가, 어, 지금 유세운동하고 있는데도 단 한 번도 나타날 생각도 없고 안
예.
네.
나타나잖아요. 그럼 결국은 저렇게 잠행한 이후에 나타나는 첫 번째 스타트가 저렇게 거-, 경찰 조사받으러 가야 돼요.
네.
그러니까 이것도 참 본인이 오십 년 공직 생활을 그렇게 말아먹고 끝낸 것도 참 불행한 일인데 그 다음에 본인이 다시 대중 앞에서 그 나타나는 게 저런 모습이라는 건 본인이 노욕을 부린 그 죗값인 것 같아요.
아. 맞아요. 지금 뭐 보시면은 사람이 다 그렇잖아요.
네.
구 궁지에 몰리면은 방어 기제가 발동이 돼서 '아우 쟤네들이 나를 이렇게 만들었어.'라고 막 남 탓을 하고 계실 텐데 아닙니다.
네.
그렇게 보기 좋은 떡이 있고 어 쥐가 왜 쥐덫에 걸립니까? 거기에 맛있는 치즈가 있기 때문에 쥐가 쥐덫에 걸리죠.
그러니까.
본인이 본인의 욕심으로 제대로 그 상황을 잘 판단하지 못한 겁니다. 죄 달게 받으십시오.
그러니까. 예, 죄 달게 받아야 돼요.
네.
그리고 예. 하여튼 쌍권 그리고 한덕수 전 총리의, 어, 이러한 그, 그 조사, 네, 수사 이슈까지도 여러분께 좀 소개를 해드렸고.